안녕하세요. 박윤희 변호사입니다. 오늘 제가 유튜브를 개설해서 첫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처음이다 보니 간단한 인사를 드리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어, 제 소개와 함께 유튜브에서 주로 어떤 이야기를 해드릴지에 대해 간략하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 저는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이제 변호사로 개업을 했는데요. 어, 그 직전에 약 십구 년 동안 검사로 근무를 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사직을 하면서 제가 얼마나 많은 사건을 처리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요. 검사들이 통상 이 년에 한 번씩 검찰청을 옮기면서 근무를 하게 되는데, 제가 이 년 동안 한 검찰청에서 처리한 사건 수가 평균 이천 건에서 사천 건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한 십구 년 가까이 검사 생활을 했으니 아마 처리한 사건 수가 못해도 약 이만 건 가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제가 검사로서 이렇게 많은 사건을 처리하면서 들었던 생각이, 과거에는 주로 전형적인 범죄, 그러니까 이건 누가 봐도 절도다, 사기다, 성범죄다 라고 판단할 수 있는 정형화된 사건이 좀 많았었는데요. 그래서 그 당시에만 해도 피해자도 조금만 조심하면 피해갈 수 있고 피의자도 범죄자도 법을 몰라 죄를 저지르는 경우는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갈수록 사회가 복잡해지고 특히 인터넷이나 온라인, 특히 에이아이 기술이 발달하면서 최근에는 이게 미처 범죄인지를 모르고 피해를 당하는 피해자들이 많이 생겨나는 것 같더라고요. 특히 피해자뿐만 아니라 뭔가 꺼림칙하지만 이게 설마 범죄가 되겠어? 아니면은 어, 뭐 잘못된 것 같은데 이게 뭐 엄하게 처벌받겠어? 하는 안이한 생각에 행동을 했는데 그게 이제 중범죄가 돼서 처벌받는 피의자도 굉장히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가령 이제 최근에 인터넷을 통해, 통한 합성 기술이 이제 많이 발달을 해서 연예인이나 뭐 지인 사진을 나체 사진이나 또는 뭐 노출 사진으로 합성하는 게 좀 너무 손쉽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뭐 인터넷 프로그램이라든지 텔레그램 상에 있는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거의 뭐 사진만 넣으면 삼 초 만에 이런 합성 사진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손쉽게 합성 사진을 만들 수 있다 보니 학생들이라든지 어린 연령층에서 별다른 죄의식 없이 뭐 이제 또래들이 많이 하니까 괜찮겠지 하는 생각으로 이런 행위들을 많이 저지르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도 이게 잘못된 행동이고 처벌받는 행동이라는 것을 알긴 하지만 이게 얼마나 중하게 처벌받는지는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런 행위는 사실 검찰청에 와서 사건 처리가 되면 대부분 징역형, 그리고 그것도 실형으로 처벌받는 중한 성범죄에 해당합니다. 특히 해당 합성물이 이제 아동 청소년으로 명백히 인식되는 경우, 그러니까 뭐 십구 세 미만인 경우가 명백히 알 수 있는 합성물 같은 경우에는 법정형 최하가 징역 오 년이거든요. 그래서 오 년 이상으로 처벌받는 아주 중범죄에 해당합니다. 특히 아동 청소년으로 인식되는 합성물은 뭐 친구들이 너 이거 한번 봐 하고 이렇게 누가 전송해서 보내줬을 때 단순히 시청만 하거나 아니면 다운로드 받아서 소지만 하더라도 일 년 이상의 징역형에 처해질 수 있는 중범죄고요. 사실 이건 벌금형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장난으로 쉽게 생각하고 어설프게 한 행동들조차도 중한 형사처벌이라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어, 내가 하는 행동들이 얼마나 중한 죄로 처벌받고 그 행동으로 인해 상대방이 얼마나 큰 피해를 당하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지 행동을 더 조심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들려드릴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피해자 입장에서도 보자면 최근 새로운 유형의 범죄가 계속 발생을 하는데 이런 수법의 범죄가 있는 줄을 몰라서 피해를 당하는 피해자들도 꽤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제 보이스피싱 범죄 같은 경우에는 초창기에는 이 보이스피싱 범죄가 뭐 검찰청이라든지 금감원을 사칭해서 이제 돈을 받아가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 보이스피싱 범죄가 최근에 성범죄로 진화한 경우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저도 사실 이런 사건 접하고 굉장히 좀 놀랬었는데요. 사실 뭐 어떤 식으로 이제 피해를 당하냐면 이제 전화를 해서 누구누구 씨 맞습니까? 나는 중앙지검 어, 누구누구 검사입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전화를 하는데 이제 당신이 마약 사건에 연루되었으니 확인이 필요하다. 어, 당신 몸에 문신이 있는지 확인을 해야 하니까 좀 옷을 한번 벗어봐라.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고 상대방이 이제 응해오면 카카오톡 영상통화를 하도록 유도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옷을 벗기고 이것저것 뭐 입에 담기 어려운 이상한 행동들을 막 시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상대방이 거기 속아 넘어가서 계속 응해주면 이제 영상뿐만 아니라 뭐 어느 부위에 이제 신체 민감한 부위에 사진을 찍어서 보내라, 나체 사진을 찍어서 전송해라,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성범죄로까지 진화를 했는데요. 이건 완전 새로운 유형의 범죄거든요. 근데 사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사람들이 야, 그런 수법에 너, 넘어가는 사람이 있어? 할 수도 있겠지만 막상 검찰청이라고 하고 중앙지검에서 실제 존재하는 검사 이름을 사칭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면 의외로 당하는 피해자가 꽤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피해를 당하고 나면 그 충격이, 정신적인 충격이 너무 크고, 사실 내가 이런 말도 안 되는 어떤 수법에 넘어갔지 하는 그 자괴감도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이 피해에서 벗어나는 게 굉장히 좀 어렵고 시간이 좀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좀 많이 알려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어, 저는 아무래도 검사로 근무했을 때 이제 성범죄라든지 스토킹 사건을 좀 많이 처리를 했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근무했던 곳이 서울중앙지검 여성아동범죄조사부의 부장검사로 한 일 년 이 개월 정도 근무를 했는데요. 이제 거기는 서울중앙지검에 오는 모든 성범죄 사건, 스토킹 사건, 뭐 아동학대, 가정폭력, 교제폭력 이런 것들을 전담해서 처리하는 부서였기 때문에 제가 이제 성범죄 사건은 굉장히 많이 접했고, 또 그 직전에는 어, 대검찰청 형사사과장이라는 직책에 있었는데 그 대검 형사사과가 전국의 성범죄 사건을 총괄하는 부서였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제가 이제 이쪽 분야에 대해서는 좀 사건을 좀 많이 알고 또 다양한 유형의 범죄를 알기 때문에 제가 이제 아무래도 성범죄 스토킹 사건 위주로 좀 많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또 기회가 된다면 그런 사건뿐만 아니라 코인 사기라든지 전세 사기라든지 최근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는 사건도 좀 함께 얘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뭐 제 유튜브를 본다고 범죄가 없어지거나 그렇진 않겠지만, 그래도 이제 이 유튜브를 통해서 어, 한 명이라도 어, 몰라서 피해를 당하는 사람이 덜 발생하고, 그리고 몰라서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이 좀 덜 발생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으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으니 좀 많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제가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윤희 변호사였습니다.